그러니까 여기가 그 산적들이 많이 나타난다는 데 아니야 여기가.
예, 그렇습니다.
어? 야, 포졸들 좀 많이 세우고 내일 그 한번 다시 한번 와보자.
예, 예.
어?
아, 예.
일단은 그 좀 늦었으니까 이제 그 고을로 들어가자.
예.
어.
아, 근데 사또?
왜?
그 여기가 그 요정인데 안 들렀다 가십니까요?
에? 뭔 소리야 그게?
그 요정 여기.
이 자식이 이게 지금 우리가 일하러 왔지만 놀러 왔어 지금?
아니, 아니 저 그게 아니라 이 요정에 조선 최고의 기생명월이라는 게 있는데 걔가 그 춤도 잘 추고 그 노래가 조선 최고라고 합니다요.
어? 이 자식이 이거 어? 그 얘기를 왜 이제 했마? 밥만 먹고 가는 거야.
<laughs> 예.
어? 나 그런 거 들을 생각 전혀 없어요.
아, 예, 예.
야, 근데 노래를 그렇게 잘한다고?
아, 예.
야, 기대가 된다. 명월이.
그러니까요.
그래 그래 그래. 나오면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어?
예, 예.
<laughs> 좋았어. 야, 명월이라.
또 일을.
산적이 나타났는데 왜 아무도 움직이지 않는 게야?
아유, 죄송합니다.
누구세요?
나 조선 최고의 미녀 명월이라고 해.
예? 예?
어? 야, 나 찾았어? 내가 노래 한 소절 뽑아줄게. 내가 노래 잘하거든. 잘 들어봐. And did it my way. 어때? 노래도 잘하지 내가? 아! 어? 내가 시원하게 놀아줄게.
어이.
어? 같이 다 또 놀자고. 일로 와, 같이 놀아.
아니, 저 죄송한데.
뭘 또 왜 그래 자꾸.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같이 놀자. 아이고 옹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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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놀아.
아니, 저기 죄송한데 저희가 오늘 그 사적인 일이 좀 있어가지고 밥만 먹고 가기로 했거든요.
어? 어?
예, 죄송합니다. 예.
뭐야? 이리 와.
예?
이리 와. 할 얘기 있으니까 일로 와봐.
아니, 저기 밥만 먹고 저희가 가려고.
나도 같이 먹자. 노래 불렀더니 배고픈 걸 어떻게 해? My way.
알았어, 알았어. 그럼 앉아가지고 예, 예, 조금.
아이, 같이 먹는 거야? 아, 진짜야?
아이씨.
아, 이 자식이 말이야.
왜 자꾸 어?
또 이 자식아 잘해줄게, 이 자식아. 이리 와, 같이 먹자고. 아이고, 오늘 참 좋다, 그지? 야, 좋다. 같이 와, 빨리 와.
너 이따가 넌 죽었어, 너는.
아이고, 좋다. 오유, 참 잘 나왔네.
야.
그래.
근데 여기가 저기 혹시 뭐가 좀 유명한가 먹을 게?
아, 우리 집 이거 다 맛있지.
어.
그러니까 이거 맛있는 거는 여기 저 동태전 있지.
예.
어? 이제 없지. 여기 저기 저 김치전이잖아.
김치전.
이제 없어. 이제 없어. 또 뭐 있을까? 여기 계란말이 이런 거 있잖아. 이제 없어. 다 내 거야. 왜?
이 사람이 장난치. 어휴, 드세요, 드세요. 어?
알았어. 야, 맛있다 이거.
야, 진짜 내가 어이가 없다. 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먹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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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 갑자기 왜?
왜 이래 갑자기?
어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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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밥 먹다 왜 이래?
모르겠습니다요.
아이, 아이, 아이.
그만해! 무서워요, 무서워. 아, 밤에 이거 아니 가위 눌리게 생겼어 내가 아주. 어?
뭐라고?
가위 눌리게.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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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laughs> 어? 그만! 아유, 야, 너 혼자 먹어. 아우, 야, 치워, 치워.
어, 아유, 아주 웃기. 혼자 먹어?
밥맛 떨어져가지고 내가 아우, 내가 진짜 아유, 진짜.
네. 어이.
에? 저기도 지 전용 카메라가 있네. 와, 미치겠다, 미치겠어 정말. 에? 야, 근데 저기 오늘 왜 황희방은 코빼기도 안 보여? 어?
아, 그게 연락이 안 됩니다.
이 자식이 또 어디서 술 퍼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어.
뭐 하는 거야?
아, hello my friend.
야, 엠마!
어? 사또 형. 형, 왜 왔어요?
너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다들 일하고 있는데. 어?
아, 나 아까 오전에 형한테 일하러 간다고 구라치고 여기 한참 빨고 있었는데.
그걸 지금 자랑이라고 말해지 그거를?
아, 다 이것도 민심 이렇게 보는 거야, 형. 보부상 애들이랑 어울리다가 걔네들 이탈리아에서 물건 실어 오다가 얘 같이 딸려왔나 봐. 친구거든. 형 소개시켜줄까?
방금 전에 네가 키스했잖아, 임마.
아, 그거 인사야, 형.
뭐?
인사라고 외국에서 다 그렇게 인사해.
누가 여기서 인사를 그렇게 해?
프랑스 같은 데서 그렇게 인사한다고. 프랑스 안 가봤잖아. 유럽에서 다 이렇게 하루 종일 막 뽀뽀만 한다고. 문화를 아예 몰라. 형 프랑스에서 그러면 형 진짜 좆됐 뭐.
그때 뭐.
저기 됐으니까 들어가라 그래.
아, 진짜 짜증나.
쏘리, 쏘리.
야, 프랑스에서 왔다면서 한국말을 저렇게 잘해?
금방 가르쳤지.
뭐? 너 그리고 말투가 뭐야, 임마?
미안해요.
너 일하는 거 안 보여? 형?
죄송합니다, 사또 형.
내가 저 형이라고 하지 말라고 했지, 일할 때.
오야봉.
오야붕?
사또야.
사또야?
버러지.
벌어? 이 저.
우두 대가리, 우두머리.
놀러 와봐. 너 내가 잔소리 안 하려고 그랬는데 잘 들어. 너는 그 나란 일 하는 사람이야. 어? 그러면 모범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네가 이렇게 뱀나 그
아우, 좀 가스라이팅 좀 하지 마. 그러니까 형이 개꼰대 소리를 듣는 거야.
뭐?
사람들이 형 보고 버러지래. 마을 사람들이 형 개버러지래. 형 연애도 못 해본 거 소문 다 났어. 형 키스도 한 번도 안 해봤다고. No kiss래, no kiss 알아?
응? No kiss.
뭐야, 임마! 이게 장난치나 진짜.
뭘 너 때문에 그런 거야. 내가 너한테 하도 얘기하고 내가 지금 입이 이제 바짝바짝 말라요 아주.
밀키스?
밀키스를 왜 그래? 너 먹고 너 그냥 가만히 있어. 야, 그냥 우리 그 밀린
응.
예, 예.
일이나 하자. 그 우리가 그 방 붙여놓은 거 자꾸 뛰어가는 놈이 있다며.
아, 예. 예, 예, 예.
그거 잡았어 안 잡았어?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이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전단지를 다 뜯어 모으는 놈을 제가 추포해놨습니다요. 자,
어, 그래? 잘했다.
응.
당장 데리고 와.
들어와라.
귀 뒤졌다.
에휴, 살려주십시오 사또.
저
살려주십시오 사또.
이 자식 이거 어? 감히 우리가 붙여놓은 산적 전단지를 다 띄었다 이거지?
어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이 자식이가.
어이.
야야야야!
어이.
뭘 물어보고 죽여야 될 거 아니야?
아 맞다.
마 맞다?
아 맞다. 아 형 미안해. 내가 좀 성격 급했어. 나 ENFP잖아.
네 죄를 네가 알겠다.
살려주십시오 사또.
살려. 뭘 잘못했어?
사또, 전 사실 아닙니다. 전 죄인이 아닙니다, 사또.
야,
확, 너 프랑스였으면 바로 줏대모.
말하고 이씨.
도끼로 확 줏대. 너 사또 형 없었으면 알지? 바로 이거 팍 친 다음에 밑에서 위로 이렇게 쳐가지고 그다음 바로 들어 올려가지고 발로 인중 팍 바로 급소 7개 타다닥 찍어가지고 타다닥 쓰러지는.
이거 왜?
나 죄가 없어요.
가만히 있어. 그거 보면 알아. 씨.
너 얘 저 신문 좀 해.
아 너도 형 미안해.
아유 확 진짜 이씨.
말하고 있을 때 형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미안해요.
일단 너 저기 신문 너 그만 먹어 좀.
미안해요.
나는 뭐해 여기서? 카메라가 있잖아.
왜 솔직히 저게 지 개인 방송하고 있잖아요.
야 빨리 이제 신문해.
오케이. 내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황희방의 시부타임.
그냥 해 신문을. 너 저로 빠져. 빠져봐. 말 같지도 않은. 너 지금부터 얘기 잘해. 어?
사또, 전 진짜 죄가 없어. 잠깐 왕이방 이거 잠깐만 들고 있어 주시오.
좋아.
난 진짜 죄가 없어. 난 그냥 전단지가 잘 안 보여서 가까이서 본 것뿐이지 내가 떼고 다닌 적이 없어.
확실해?
제가 뗐다면은 내 손에 전단지 뭉치가 있어야 내가 범인 아니오.
그러지. 응.
일리가 있어. 범인은 전단지 뭉치를 들고 있다. 이 자식을 당장 포박해라!
나다! 내가 뛰었다! 내가 이걸 다 뛰었다니!
당장 이자의 목을 쳐라!
이런 쓰레기 같은 놈!
아유, 내가 전단지를 뜯었다니!
범인이 가까이 있었구만.
전단지! 헐, 오, 아, 이렇게 스토리가 빨리 진행될 줄이야. 스토리가 이렇게 빨리, 속전속결이구나.
아, 좋은데 왜 그래?
어, 좋았는데.
마지막으로 할 말 없느냐?
사또, 저는 진짜 결백합니다. 제가 전단지를 뜯지 않았어요.
에?
제가 이 결백하다는 것을 오직 하나님밖에, 하나님이 아실 겁니다.
나는 불교다. 죽여라!
하이! 하이! 야! 하이! 하이! 너 입에서 개꿀
이야!
잠깐만요.
아, 왜 그래 자꾸.
사또 기억나십니까? 사또, 저는 사또의 오른팔 아닙니까? 사또가 힘들고 어려운 일 있으면 제가 항상 나서서 처리해준 전 사또의 오른팔입니다.
나는 왼손잡이다. 죽여라!
하이, 하이, 이럴 수가. 너 입에서 개꾸렁내가 나. 아유,
잠깐!
아하, 그렇지.
더 이상 무고한 자의 희생을 볼 수가 없어.
어?
사또, 사실 내가 전단지를 뗐어. 내가 범인이오.
그래.
신문하기 귀찮다. 그냥 죽여라!
하이, 그 어차피 죽겠.
아이, 뭐야? 뭐야?
뭐야?
남들 다 하길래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잘했다. 죽여라!
야, 그냥 죽자. 여기를 쳐라. 여기 절취선이다. 아우. 야, 여기 그냥 여기 절취선이야. 깔끔하게 가자.
잠깐!
하이 참가 이씨.
보자 보자 하니 이거 너무들 하시오.
에?
그래도 이 세상 하직하는 마당에 좋은 얘기 하나씩은 해줘야 될 거 아니오.
명월이.
이번 생은 이렇게 마감되지만 다음 생에는 네 의견을 그냥 톡 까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태어나거라 이 녀석아.
뭐라고?
그냥 톡 까놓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독가?
톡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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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까. 그렇지, 톡까 톡까.
아유, 나 사또 안 해!